그 어제 그 제가 그 고객 한 분으로부터 이제 문자를 받았었는데, 그 현금이 너무 없는 거 아니냐 <laughs> 이런 문자를 받았었는데, 어, 실제로 이 달러 인덱스 이런 거 보시면 지금 이제 지금 백오잖아요, 백오.
예. 예.
그래서 현금을 늘려야 되는 시기는
이게 우리가 tipping point라고 해서 어느 임계점에 도달하게 되면 어떤 약간 자, 아주 작은 시그널에도 급격히 좀 상황이 어, 변할 수 있는, 대형주가 쉴 만큼 쉬지 않았나.
네. 음. 예. 네.
그래서 어, 미국처럼 어, 우리도 어, 대형주가 이끄는 어, 구간이 어, 도래하지 않았나.
아, 최일호 상무가 풀어주는 미국 시장 이야기 최풀미 오늘 팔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 월요일 아닙니다. 화요일. <laughs> 오랜만에 우리 최 상무님도 삼 일 동안 연휴 푹 쉬셨겠네요.
예, 예, 아주 편안하게 쉬었습니다.
네, 어, 얼굴이 좋아지셨어요.
<laughs> 예, 예.
<laughs> 그동안 되게 바쁘게 그죠? 네, 새벽부터 나와가지고 고생하셨었는데, 음, 다행히 미국 시장도 보통 우리가 연휴를 앞두고 시장이 약하면 그 연휴에 대한 주말 효과라든지 연휴 효과가, 어, 그 연휴 동안의 불확실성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회피하면서 시장이 이제, 어, 미리 빠지는데, 지난주에도 우리 시장도 좀 탄탄했고, 어, 미국은 연휴가 아니었지만 결국 지나고 보니까 금요일 날 뭐 나스닥 이 퍼센트 급등하고, 어, 시장이 약하면 급등하고 그 다음에 또 바로 토해내는데, 어젯밤 미국 시장도 상당히 단단하게 끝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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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리고 뭐 십 년물 국채금리 이 점 팔 퍼센트 이제 깨고 밑으로 이 점 칠구까지 또 내려왔고, 가장 이제 기분 좋은 뉴스는 유가.
예.
예, 유가가 구십 퍼센트, 구십 불 깨졌고, 미국의 가솔린 가격이 뭐 오 달러 넘었다가 지금 삼 달러가 깨진 지역도 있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laughs> 네. 그 부분이 이제 가장 우려했던 부분이었는데, 그러면 미국 소비자들의 가처분 소득이 늘어나고, 주말에 보니까 그 여기저기서 예, 외국인들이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음.
예, 단체처럼 보이는 외국인들도 있고, 근데 보면 미국 사람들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어, 그래.
예, 영어가 보니까 뭐 유럽식, 영국식 영어도 아니고 보니까 완전히 미국식 영어 쓰는 사람들이 여의도에도 보이고 강남에도 보이고, 예, 그런 측면에서는 확실히 여러 가지 우리가 우려는 많지만 그 좀 고맙더라고요, 바이든 정부한테.
예. 예.
<laughs> 이렇게 그 유가 낮추겠다고 뭐 사우디 빈살만까지 만나러 가고 그런 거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한 번 느꼈어요. 정부 정책에 맞서지 말라.
음.
네. 그 정부는 열심히 하는 거잖아요.
예.
<laughs> 물가를 낮추고 고용은 또 완전 고용을 유지하기 위해서 페드랑 미국 정부가 열심히 일하는데 아, 그 효과가 조금씩 나타나고 있구나.
음. 예, 맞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또 실물 경기도 보면 상당히 좋고 이러다가 골디락스 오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까지 들었어요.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 게 어, 최근에 이런 매크로 환경 자체가 굉장히 거친 환경에서 조금 부드러운 환경으로 바뀌면서 어, asset class별로 fund flow를 보면은 주식이랑 채권에 자금이 많이 유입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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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동안 많이 유입됐던 상품 있잖아요.
네.
프로드, 저, commodity 쪽, 원자재 쪽에서 돈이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거는 뭐 한, 한 달 전부터도 계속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쪽 펀드에서는 자금이 빠지면서 아, 이익 실현하는 것 같다라고 최 상무께서 코멘트 해주셨잖아요.
예, 예.
음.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이 아, 전반적으로 어, 리스크 선호를 조금 강화시키는, 음, 강화시키고 있다는 어, 증거가 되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그게 뭐 올라서 좋긴 한데 한편으로는 저도 뭐 최근에 방송 나가서 뭐 눈 감고도 사야 된다라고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싸기 때문에 싼 것만큼 좋은 호재는 없다고 제가 뭐 방송에서도 왜 그렇게 뭐 강하게 얘기하냐 했을 때 그런 부분, 그리고 이제 그 주가를 억눌렀던 금리, 금리에 영향 주는 물가 지수, 물가 지수에 영향을 주는 원자재 가격 이런 것들이 이제 꺾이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이제 약간 valuation이 조금 무거워지고 있어요.
예, 음, 예, 예,
나스닥 같은 경우에 벌써 이제 낙폭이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죠?
거래, 거기다가 최근에 이제 Fear and Greed Index를 보면은 오십을, 예, 오십을 넘었습니다.
네, 오십 넘어갔겠네요.
예, 그래서 어, 예전에 저희가 공포를 사라, 아, 또는 다른 사람들이 다 두려워할 때 어, 반대로 생각해라, 이렇게 그 얘기를 했었는데 그런 구간은 이제 서서히 어, 지나고 있고, 예, 예, 그렇죠.
아, 드디어 넘었군요. 네. 네. 지나가고 약간 중립 수준으로, 그죠?
예, 예. 심리 상태로는 중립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근데 아직까지 Fear and Greed Index는 이제 오십을 넘어서지만 제 주변의 투자자들의 심리 상태를 보면 여전히 아직까지는 어, 어, 왜 올라가는 거지?
예,
예, 이게 맞나 하면서 너무나 이천 년 그 코로나 때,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랑 굉장히 비슷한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음, 음,
최근에 가장 많이 산 뭐 미국 주식 뭐 오 등 안에가 보면 보면 세 배짜리 뭐 숏이었잖아요.
음. 예. 숏이죠. 예, 예, 예.
그 큐큐큐 뭐였죠?
S, 에스큐큐큐입니다.
에스큐큐 그 떨어지는 게 베팅하는 거.
예, 예, 예. 그 올라가는 거에 베팅하는 건 티큐큐큐인데 지난주에 보니까 약간 좀 순위가 바뀌고 있어요.
네. 네.
어, 다시 이제 테슬라나 애플이나 이런 쪽으로 좀 변하고 있고, 우리나라도 그 곱버스 그리고 인버스, 어, 이런 거에 개인 투자자들 매수가 굉장히 많이 몰렸었는데 약간 그 분위기가 바뀌지 않을까라는 좀 바람도 해봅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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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뭐 투자자들이 딱 한 사람이 거의 뭐 똑같은 그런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투자자들도 지금 긍정적으로 보- 보고 계속 이제 그렇게 좋은 주식을 사는 사람이 있는 거고, 그죠?
예.
예, 시장이 아니야 하면서 이제 또 곱버스나 이런 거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이천이십 년 사월, 오월 그때 반등하고 좀 되게 비슷한 게 밈스탁이 있잖아요.
예.
그때도 보면 게임스탑 같은 것들이 막 올라가잖아요.
예.
그게 이제 공매도 세력들에 대한 응징이었잖아요.
예.
예, 게임스탑 같은 게 오프라인에서 비디오 뭐 이거 파는 게 되겠냐 뭐 이랬다가 그때 아주 뭐 큰 폭의 숏 커버링 들어오면서 했는데, 최근에 또 밈스탁으로 그 브레드 앤 비욘드인가요?
예.
아, 베드 배스 앤 비욘드. 예.
예.
<laughs> 그런 주식들이 뭐 급등하고 하는 게 주인공만 바뀌었지, 예, 그때랑 너무 흡사해요 보면.
음. 예.
예, 시장의 반등이 이- 일어날 때, 처음에 일어날 때 초기 증상이, 초기 현상, 비슷한 현상이 이천이십 년 사, 오월 달하고 예, 비슷한 현상이 좀 일어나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예. 음.
지금 일단은 이제 valuation을 체크를 좀 해봐야 되니까 미국 시장 좀 한번 짚어주십시오.
예.
예.
그 전에 잠깐 좀 하나 말씀드릴 거가 있는데, 어, 어제 뉴욕 연은 제조업지수라는 지표가 하나 발표가 됐는데, 장전에 발표가 되면서, 어, 갑자기 그 미국 선물 지수가 빠지는 현상이 발생이 있었는데, 그게 컨센이 오 점 오였는데 마이너스 삼십일 점 삼으로 발표가 됐어요.
네. 예. 네. 아, 컨센이 오 점 오였어요?
예, 예. 이게 영 기준으로 해가지고요.
아, 네.
영 이상이면 좋은 거고 영 밑이면은 나쁜 건데, 컨센이 그나마 영 이상으로, 어, 형성이 돼 있었는데 마이너스 삼십일 점 삼이거든요.
예. 는 나올 거다. 어, 예.
근데, 음, 자세히 뜯어보면은 뉴욕 연은 제조업 지수잖아요.
예.
뉴욕 주의 제조업 지수거든요.
예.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뉴욕 하면은 제조업 자체의 비중이 <laughs> 그렇게 얼마 안 될 것 같잖아요.
<laughs> 예.
굉장히 이제 존재가 없는 그 섹터인데, 그래서 제가 그 뉴욕주의 지디피 비중 중에서 제조업이 얼마나 차지하는지 봤어요.
음, 음. 아, 또 찾아보셨어요?
예, 그랬더니 예, 사 점 사 퍼센트입니다.
어, 저도 방금 궁금하더라고요. 밖에 차지 안 해요?
예, 사 점 사 퍼센트밖에 차지 않아서
아, 이게 뉴욕시가 아니라 뉴욕 state인데 준데도
예, 뉴욕 주인데도 사, 예, 사 점 사 퍼센트밖에 차지하지 않더라고요.
어, 그렇군요.
그래서 어, 뉴욕 연은에서 한 이백 개 제조업체한테 설문을 해가지고 그나마 통계적으로 오는 것도 한 백 개 정도 온대요.
네.
그 응답자 수도, 응답 업체들이.
음,
어, 그 중에서 이제, 어, 그걸 이제 그 좋냐 나쁘냐를, 어, 그 집계를 해서, 어, 수치를 만드는데, 어, 상당히 좀 그 제조업 지수치고는 상당히 존재감이 미미한데 숫자만 보면은 무서우니까 일단 어제, 음, 그, 어, 미국 장 개장 전에 어, 서, 선물에서 약간 부정적 영향을 받다가 <laughs> 별거 아니다라는 생각을 좀 사람들이 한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그렇군요. 전월이 십일 점 일이었는데 마이너스 삼십일 점 삼.
예. 예.
어,
그래서 이게, 어, 다른, 음, 연준, 지역 연준에서도 어, 뭐 필라델피아라든지 뭐 캔자스라든지 이런 데서도 이런, 어, 조사를 하거든요.
예. 네.
근데 뉴욕 연준이 제일 먼저 조사를 해요. 그래서 월 초에 뭐 일 일부터 십 일까지 조사를 해서, 어, 그거를, 어, 받아가지고 집계를 하는, 어, 방식인데, 제일 먼저 조사를 해서 제일 먼저 발표한다, 요런 정도의 의미지 사실 제조업 지수로서의 대표성을 갖는 데는 좀 무리가 있다.
아, 네. 음, 아, 무리가 있군요.
예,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상황, 예.
예. 그래도 뭐 방향성은 이걸 보면서 혹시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의 방향성 정도는 조금 힌트를 얻을 수 있나요?
아, 이게 그 힌트, 뭐 선행성으로서의 의미를 가지려면은 사실은 제조업 자체의 어떤 규모가 비중이나 이런 것들이 좀 커야 되는데, 어, 그 correlation을 보면은 크게 뭐 연관이 없고 그때그때 이제, 어, 심리적인 요인 때문에 어, 변동성이 좀 심한 거로 그렇게 나오고 있는, 있고, 어, 실제로 뭐, 뭐 이런 이걸 연구하는 그 학자들 가운데서도 어, 사람들이 이거 왜, 이거에 왜 그렇게, 어, 관심을 갖는지 모르겠다라는 의구심까지, 어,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네. 예. 음. 네. 아, <laughs> 아, 좀 중요도는 떨어진다.
예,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마이너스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어, 이게 원래, 어, 좀 변동성이 심하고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그렇고, 어, 뉴욕 주의 그 제조업 비중 자체가 작기 때문에, 어, 그냥 뭐 참고 정도?
네. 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요 수치 보니까 제가 조금 전에 이천이십 년 코로나 직후에 뭐 시장 상황하고 비슷한 현상이 많이 일어난다라고 했었는데 그때 이천이십 년 이큐 미국의 지디피가 마이너스 삼십일 점 이 퍼센트 나왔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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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그거랑 좀 또 비슷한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laughs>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어, 앞에, 어, 전무님께서 전반적인 그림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 주셨고, 좀 각론으로 들어가서 지금, 어, 미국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피이알 멀티플이 얼마에 거래되고 있고 또, 어, 이피에스 조정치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 좀 업종별로 좀 그 종목별로 좀 살펴보면요.
네.
어, 일주일간에 삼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삼 점 삼 퍼센트 올라서 지금 와이티디로 보면은 에스앤피 오백이 마이너스 십 점 이 퍼센트. 근데 어제 또 좀 올랐잖아요.
네.
그래서 십 퍼센트 안으로 들어왔어요.
에스앤피 오백이요?
예, 마이너스 십 퍼센트 안으로, 어, 연초 이후로 돌아왔는데, 예, 예, 그렇게 그 정도 될 겁니다.
아, 네. 마이너스 구 점 팔사네요. 그러니까. 예, 다우가 마이너스 육 점 칠, 그리고 나스닥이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정도고, 아,
그래서 예, 예. 그래서 바닥에서 보면은 굉장히 가파르게, 아, 올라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어, 십이 개월 포워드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그래서 지난, 아, 전주에, 직전주에 그 좀 빠진 다음, 좀 오른 다음에, 어, 상향 조정한 다음에 다시 이제 소폭, 어, 하향 조정이 됐고요. 그래서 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주가는 그 표에 보시면은 빨간색으로 해놨는데 시총 상위주들이 일제히 그 상대적으로도 강했고 또 타 섹터 지수보다도 강했고 타 섹터보다도, 어, 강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부터 시작해서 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알파벳, 어, 아마존, 테슬라, 그리고 버크셔 해서웨이, 그리고 메타 이런 것들이, 어, 지수 상승을 견인했다고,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어, 적게는 뭐 이 퍼센트, 많게는, 어, 팔 퍼센트 뭐 이런 정도까지, 아, 올랐습니다. 이익 추정치는 크게 변함이 없는데, 어, 제가 테슬라에만 뭐 영 점 육 퍼센트 다시 그 주간 단위로 이익 추정치가 상향됐다는 걸, 어, 표시해놨는데 오백 개 기업 중에서 정말로 몇 안 되는 계속 이익, 이익 추정치가, 어, 고점을 경신하는, 어, 그런 기업입니다.
그렇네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사실 빠질 때도 뭐, 뭐, 뭐 일단 매크로 환경에서 빠지지만 오를 때도 급격히, 어, 회복을 강하게 하는 것 같고요.
네.
그 다른 것들은 뭐 크게, 어, 변함은 없고요. 엔비디아 뭐 실적 발, 실적 가이던스 자체가 좀 낮아지면서 십삼 퍼센트 빠졌는데, 어, 이미 뭐 반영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십이 개월 포워드로 봤을 때 지금 십오 배 수준에서도 거래되다가 지금 주가가 올라서 십팔 점 일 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요. 그리고 피비알은 사 점 삼 배, 어, 알오이는 이십칠, 이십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해서 확실히 이제 십오 배대 거래되던 거랑은 약간 체감적으로 높아진 느낌이 좀 있고요. 그리고 주요 기업 피이알 자체도 어, 애플 이십칠 배, 애플하고, 아, 마이크로소프트도 이십칠 배 수준, 그리고, 어, 구글도 십구 점 칠 배, 그래서 이십 배 밑으로 바짝, 어, 올라왔고요. 어, 아마존 오십삼 점 사 배, 메타 십삼 점 삼 배, 어, 테슬라 오십팔 점 오 배, 어, 엔비디아 삼십육 점 구 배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음, 다 올랐는데, 어, 칠월 이후에 좀 밑에 섹터 흐름 보시면은 여전히 그 강한 섹터가 더 강해지고 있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는 게 칠월 이후에, 어, 팔월 십이일까지 보면은 S&P 오백이 십삼 점 일 퍼센트, 어, 오르는 동안, 어, 아이티 섹터가 십팔 점 오 퍼센트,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이십 퍼센트, 그리고 자유소비재 섹터가 이십사 점 이 퍼센트, 어, 오르면서 특히 이 섹터 내에서 있는 대표주들이 강하게 그 섹터의 회복을 이끌고 있고, 그 섹터들이 주요 섹터이기 때문에 전체 지수를, 어, 이끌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뭐 이런 기업들이 이번에 실적 발표 내용을 보면 뭐 가격을 올렸지만 가격 저항이 전혀 없이 결국 매출이 두 자릿수 이상 다 상승을 하던 뭐 그런 기업이었기 때문에, 그죠?
예. 예. 예.
철저하게 지금 앞으로 뭐 내년 초까지는 이 선별된 움직임이 계속 이어질 것 같아요.
예, 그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미국 십 년물하고 기대 인플레이션, 장단기 금리차, 어, 보시면은, 어, 어, 미국채 십 년물이 뭐 어제 좀 빠져서 이 점 팔 밑으로 갔는데, 어, 금요일 기준으로 이 점 팔삼 퍼센트고요. 여전히 삼 퍼센트 밑에서, 어, 놀고 있고, 기대 인플레이션 이 점 사팔 퍼센트로, 어, 크게 변화가 없고요. 실질금리도 영 점 삼육 퍼센트 이렇게 냈고, 장단기 금리차가 영 점, 마이너스 영 점 사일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년물 금리가 잘 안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삼 점 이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데, 어, 이 년물 금리에는, 어, 정책금리의 영향을, 어, 많이 받기 때문에, 어, 향후에, 어, 페드의 호키시한 그 스탠스가 약간 좀, 어, 도비시한 쪽으로, 어, 바뀌게 되면은, 어, 요 금리도 뭐 빠지는 거는, 어, 시간 문제일 수 있다고 이렇게, 어, 보여집니다. 아직까지는, 어, 이렇게 좀, 어, 계속, 어, 장단기 금리 차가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인 상태로, 어, 좀 가게 될 것 같고요.
굉장히 이례적입니다. 사실은 좀, 예, 그 이렇게 뭐 이걸 뭐 선반영이라고 봐야 될지 과도하다고 봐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만큼 Fed가 좀 강력하게 지금 그, 어, 그 파워를, 어, 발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무디스사에서 triple A 등급 채권이, 어, 사 점 공칠 퍼센트로 전주 대비 십팔 비피 정도, 어, 올랐고요.
음, 그렇죠.
어, 비에이에이는, 어, 오 점 일육 퍼센트로 십육 비피 정도 올랐는데, 그동안 좀 오 퍼센트, 그 비에이에이는 오 퍼센트 밑에, 그리고 트리플 A는 사 퍼센트 밑에까지, 어, 갔었는데 약간 좀 과하다는 생각은 좀 있었어요. 그, 그래서 조정을 받지 않았나, 채권 가격 자체가, 아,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음, 하이일드하고 high yield spread 계속 그 위험 선호가 좀 강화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주식에서뿐만 아니라 채권에서까지, 어, 위험한 채권들로, 어, 매기가 좀 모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하이일드가 주간 기준으로 십팔 비피 정도 하락을 해서 칠 점 이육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High yield spread는 역시 십구 비피 정도 하락해서 사 점 이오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게-, 굉장히 낮았던 때에 비해서는 여전히 좀, 어, 높아 보이는, 어, 그런 상황이라서 제가 볼 때는 하이일드나 high yield spread도 조금 더, 어, 빠질 룸이 있지 않을까, 어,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예. 네. 절대 수치는 높지만 그래도 이 하이일드나 high yield spread는 방향성이 중요하다 보니까 예, high yield spread가 육 퍼센트 찍고 다시 지금 사 점 이오까지 어, 빠르게 내려오고 있는 모습이 상당히 고무적이네요, 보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이게 그 낮게 갔을 때는 삼 퍼센트대, 삼 점 영 퍼센트대로, 어, 붙었던 적도 있거든요.
음, 네. 예.
그래서, 음, 만약에 아주 뭐 굉장히 강하게, 어, 위험 선호가 이어진다면 뭐 삼 퍼센트대까지, 어, 진입할 걸로, 어, 예상이 됩니다.
음, 예.
어, 상품 시장에서는 어제 유가 많이 빠졌는데 지난주 금요일로 보면은 삼 점 오 퍼센트 올라서 구십이 불이었는데 다시 어제 체크해 본 결과 이제 구십 불을 깨고 좀 내려왔고요.
겠죠. 네.
그리고 rig count는 세 개 정도 늘어서 육백일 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구리 역시 어제 좀 빠졌는데, 어제 거의 모든 원자재가 다 빠졌는데, 어, 지난주 금요일로 보면 삼 점 삼 퍼센트 올라서 삼 점 육육 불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음,
달러 인덱스 보시면은, 어, 영 점 구 퍼센트가 빠져서 백오 점 육삼이고요. 어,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이 원, 이 원대 기록을 하고 있고, 어, 주간 기준으로 영 점 삼 퍼센트, 어, 정도 올랐습니다. 최근에, 어, 우리나라 보면 외국인 매수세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계속 이어진다면 원달러 환율 하락에도, 어, 기여를 하지 않을까 싶고, 특히 이제 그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현대, 기아, 뭐 엘지화학 이런 것들은 더 강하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어, 그 개인들하고 약간 반대 양상을 보이더라고요.
네.
개인들이 이제 그동안, 어, 계속 모아왔던 그 대형주들이 조금 요즘 반등이 나올라치니까 좀, 어, 좀 약간 좀 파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외국인들은 열심히 사는 그런 좀 반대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이 달러, 요 달러 인덱스를 보면 사실, 어, 달러 인덱스가 왜 아직까지 이렇게 강달러 현상을 보이고 있지 하면서 저도 마음이, 어, 백오 점 육삼 기록하고 있고 지금 원달러 환율도 지금 천삼백 원 유지하고 있는데, 이 달러 인덱스를 보시면 이천십육 년에서 이제 십칠 년 넘어가면서 본격적으로 시장이 강해졌을 때, 그죠?
열, 예. 예. 예.
이천십팔 년 초 일월 달까지 이천육백 선까지 주가가 급등했을 때 보면, 이때도 보면 달러 인덱스가 거의 한 백삼에서 구십까지 쭉 내려가잖아요.
예.
그리고 코로나 때도 마찬가지고, 코로나 때도 달러 인덱스가 백삼 정도였다가 구십까지 떨어지는 모습 보면, 우리가 그 어제 그 제가 그 고객 한 분으로부터 이제 문자를 받았었는데, 그 현금이 너무 없는 거 아니냐 <laughs> 이런 문자를 받았었는데, 어, 실제로 이 달러 인덱스 이런 거 보시면 지금 이제 지금 백오잖아요, 백오.
예. 예.
그래서 현금을 늘려야 되는 시기는 이 달러 인덱스가 최소한 구십오 정도까지 떨어졌을 때 그 정도까지 이제 강세장이 어느 정도 반등이 이어진다고 저는 이제 우리는 그렇게 보고 있잖아요, 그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런 차원에서 달러 인덱스만 보면, 어, 그냥 이제 지수만 보면 와, 이천오백 넘어가고, 어, 그러다 보니까 뭐 미국 주식도 마찬가지죠.
음.
아, 낙폭 대비 이제 오십 퍼센트 올라왔으니까 좀 쉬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볼 수는 있지만, 달러 인덱스만 보면 이제 반등이 이제 시작인 거예요.
예, 맞습니다.
네.
이게 그 저도 비슷한 생각을 하는데, 달러 인덱스하고 그 원달러를 위에서 대롱대롱 좀 매달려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음.
이게 우리가 tipping point라고 해서 어느 임계점에 도달하게 되면 어떤 약간 자, 아주 작은 시그널에도 급격히 좀 상황이 어, 변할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이 좀 전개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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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우리 KOSPI는 지금 valuation이 어떻습니까?
예, 예.
네.
KOSPI가 어, 일주일 음, 동안 일 점 오 퍼센트 올랐고요. 어, 십이 개월 포워드 이피에스는 일 점 이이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난주까지 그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삼성전자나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 실적 발표 이후에 실적 하향 조정이 계속 이어지다가 어, 지난주에 그 전체로 보면은 일 점 이 퍼센트가 어, 실적 조정 추정치가 어, 상향 조정됐는데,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보면은 어, 이제 하향 조정이 어, 마무리됐다, 이런 시그널이 있고요.
예. 네.
그리고 엘지화학이나, 어, 현대차, 그리고 기아, 어, 이런 것들, 그리고 삼성물산, 뭐 포스, 어, 포스코는 아니고, 어, 케이비금융, 뭐 이런 것들 주요 종목들이, 어, 추정치가 조금 조금씩, 어, 상향되는, 어, 그런 상황이어서, 어, 실적 어, 발표 이후에 애널리스트의 실적 하향 조정이 웬만큼 마무리됐다라고, 어, 보여집니다.
네. 네.
그리고 주가 역시 이제 그런 영향을 받아서 삼전 하이닉스가, 어, 지난주에 이 퍼센트, 오 퍼센트 조정을 받고, 예, 맞습니다.
오히려 마이너스 났어요. 그죠?
어, 이 퍼센트, 오 퍼센트 조정을 받고 나머지는 좀, 어, 그 대형주 중에서, 어, 펀더멘탈이 탄탄한 엘지화학이나 현대차, 기아, 어, 요런 것들, 그리고 케이비금융 이런 것들이 올랐었는데, 그리고 또 밑에 그 요즘 건설이니 조선이니 이런 약간 그 모멘텀 있는 요런 주식들이 좀, 어, 반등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대형주들이 쉬고 밑에 중형주단에서 또는 소형주단에서 좀, 어, 그간 좀 시세가 좀 반등이 회복이 있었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 대형주가 쉴 만큼 쉬지 않았나.
네.
그래서, 어, 미국처럼, 어, 우리도, 어, 대형주가 이끄는, 어, 구간이, 어, 도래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이익 전망 말씀드렸고, 그리고, 어, 와이티들 보면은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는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정도, 어, KOSPI 기준으로 빠져 있고요.
네.
어, 십이 개월 포워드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육 점 삼. 그나마 이제, 어, 지난주에 그 실적 하향 조정의 양상 자체가 좀 뒤바뀌었다. 요거에 좀 의미가 있을 것 같고, 팔월 십이일 기준으로, 어, 피이알은 구 점 구칠 배, 피비알은, 어, 영 점 구육 배, 여전히 피이알 기준으로 열 배, 피비알 기준으로 한 배 밑에서, 어, 거래되고 있고, 알오이는 구 점 육일 퍼센트로 큰 변함은 없습니다.
음.
주요 기업 보면은 삼성전자 구 점 육 배, 엘지엔솔 팔십육 점 이 배, 하이닉스 칠 점 삼 배, 엘지화학 십칠 배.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가 최근에 좀 주가가 좀 오르기도 했고, 그러면서, 음, 삼십 배 위로 올라왔습니다. 현대차 기아는 여섯 배, 다섯 배로 여전히 좀 밑에 있고요. 케이비금융 네 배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아, 국내 금리하고, 어, 증시 주변 자금 잠깐 보시면은 국내 금리는 오히려 좀 십 년물 기준으로 올랐어요. 이번 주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삼 점 이팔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고, 삼 년물 기준으로 삼 점 일팔 퍼센트, 그래서, 어, 장단기 금리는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어서, 어, 미국처럼 뭐 장단기 금리 역전까지, 예, 걱정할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증시 주변 자금 보시면은, 어, 투자예탁금이, 어, 오십사 점 팔 조로, 어, 지난주 대비 영 점 사 조 정도 빠졌고, 신용융자가 십구 조대로 다시 올라왔습니다.
그렇네요.
그래서, 어, 지난주에 한 사천억 정도 더 늘었고요.
음.
어, 거래대금도 지난주에 한 금요일 금요일로 이렇게 보면은 육천억 정도 늘어서 십오 점 일 조 정도, 어, 기록하고 있는데, 거래소가 팔 점 영 조, 어, 코스닥이 칠 점 일 조, 이렇게 해서 약간 거래대금도, 어, 바닥을 찍는 모습들이 좀 관찰되고 있습니다.
음. 네. 국내 시장 그리고 미국 시장 지금 valuation 상태가 어떻는지 어, 짚어주셨습니다. 우리 시장이 미국 시장보다 조금 지난주 약해 보였던 것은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이제 마이너스 이 퍼센트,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예, 빠졌고, 이익 전망치는 이미 하향 조정이 되다 보니까 지난주에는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더 이상 이제 이익 하향 조정이 없, 없네요, 보니까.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없고, 반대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이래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지수가 플러스 일 점 오 퍼센트 올라왔다는 말은 그 외에 다른 섹터까지 지금 반등세가 이제 확산되는, 네, 그런 모습이 보여서, 어, 상당히 시장의 반등 모습은 좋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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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순환매가 돌아가면서 보면, 어, 아직까지도 각 섹터별로 위로 반등이 많이 남아있는 부분이 보여가지고 그렇고, 전자나 하이닉스가 이번에 사실 그 칠월 사일날 바닥 찍을 때 미리 좀 먼저 바닥을 찍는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예. 예.
그죠? 그리고 반등 들어왔다가 쉬는 모습을 보이고 지금 기타 섹터로 이제 다시 반등이 확산되는, 예, 그런 모습 보이기 때문에, 어, 뭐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네, 그 철저하게 이제 이익 모멘텀이 계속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기업과 섹터에 조금 집중을 해서 봐야 되겠다는 생각했습니다.
예. 예.
네, 오늘도, 어, 미국 시장과 한국 시장 valuation까지 체크해 주셨습니다. 예, 최일호 상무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